효과 빠른 부동산 Hot 뉴스. 부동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핫뉴스 시간입니다. 5월 마지막 주의 첫 번째 소식부터 함께 하시죠.
KB 시세조사 결과 주요 랜드마크 50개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의 낙폭이 줄어드는 등 서울 아파트 가격 하락세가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25일 KB부동산 리브온이 발표한 5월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이번 달 KB선도아파트 50지수는 전월 대비 마이너스 0.64% 내렸습니다. 선도아파트 50지수는 3개월 연속 하락을 보였지만 지난 4월과 비교하면 낙폭은 줄어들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수도권과 5개 광역시 모두 전월 대비 상승폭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세종과 충남이 상승했으나 대다수 지역이 하락을 보여 전월 대비 미미하게 하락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경기가 상승했으며 인천도 상승했지만 지난달보다 상승폭이 둔화됐습니다. 서울은 지난달보다 상승폭이 크게 줄어들면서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서울 강북권이 대형 교통 호재를 발판으로 선호도 높은 주거지로의 탈바꿈이 기대됩니다. 이에 발맞춰 대규모 정비 사업도 속속 추진 중이라 미래 정주 여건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25일 업계에 따르면 최근 강북의 교통 허브로 떠오른 곳은 청량리역입니다. 현재 청량리는 지하철 1호선, 분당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KTX 강릉선, ITX 청춘이 정차하며 인천 송도에서 남양주 마석을 잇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 B노선과 경기 의정부에서 청량리를 지나 경기 수원으로 가는 GTX C 노선도 계획됐습니다. 최근 강북권에서 추가로 눈길을 끄는 곳은 동북선입니다. 동북선은 상계, 하계, 월계, 미아사거리, 고려대, 제기동, 왕십리 등 16개 정거장의 총 연장 13.4km이며 모든 구간은 지하에 건설됩니다. 동북선이 완공되면 상계에서 왕십리까지 환승 없이 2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지난달 서울의 아파트 거래가 크게 줄어든 가운데서도 지방 큰손 등 외지인들은 강남구를 집중 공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강남권에서는 급매물이 소진되고 일부 단지에서는 신고가가 나오면서 주택시장의 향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25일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외지인이 올해 4월 서울 아파트를 매입한 건수는 828건으로 전월 대비 60.9% 줄었습니다. 매입 건수가 1000건에 못 미친 건 지난해 6월 이후 9개월 만입니다.
다만 강남구에서는 외지인 거래 비중이 36.2%로 전달보다 4.9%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이는 지난해 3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통상 이곳은 강남구 내 또는 서울 타지역 거주자의 거래건이 많지만 이번에는 외지인 거래가 강남구, 서울 타지역 거주자를 앞섰습니다. 정부가 이르면 내년 하반기부터 전월세 거래에 신고 의무를 부여하는 전월세 신고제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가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 청구권 도입을 위한 신호탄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이른바 임대차 보호 3법 도입에 대한 시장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 3법은 전월세 신고제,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 법안들은 세입자를 보호한다는 취지이지만 전세 공급이 줄어들어 단기적으로 전월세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25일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지난 20일 국토교통부는 2020년 주거종합계획에서 올해 말까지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 전월세 신고제를 도입하고 1년간 유예기간을 둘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올 하반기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이 상반기보다 12만여 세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5일 직방이 국토부의 입주 물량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올 7월에서 12월 전국에서 입주 예정 물량은 14만 8,239세대로 이는 지난해 하반기 13만 8,512세대보다 7%가량 증가한 수준입니다. 권역별 단지 수는 수도권 85개 단지, 지방 106개 단지입니다. 1000세대 이상 대규모 단지는 총 46개이며 이 중 31개 단지가 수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권역별로는 수도권과 지방에서 8만 712세대, 6만 7,527세대가 입주합니다. 수도권의 경우 경기 5만 1,678세대, 인천 지역 11,235세대의 입주 물량이 상반기보다 약 30% 증가합니다. 같은 기간 지방도 대전, 대구, 전남 등지에서 입주 물량이 약 14% 늘어납니다. 새 아파트 입주가 집중되는 지역의 경우 전세 가격 조정이 예상됩니다.
복잡한 부동산 핫뉴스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핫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를 핫하게 합니다.